안녕하세요. 냥신티비 거대고양이 냐옹신 나응식 수의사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코너는 묘의보감인데, 이게 많은 분들이 라이브 방송에서는 고양이 건강 관련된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가 이렇게 또 만들면은 많이 보지 <laughs> 않으시는 것 같아서, 하지만 저희가 꿋꿋하게 고양이의 몸과 마음의 건강이 중요해서 일단 오늘 묘의보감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고양이에 있어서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치과질환, 치주질환 요 관련돼서 준비를 해봤어요. 아마 시리즈로 한번 이야기를 할 것 같고요. 오늘은 이 고양이 치과질환 삼 대장 중에 정말 너무나 많은 고양이들이 고통받고 있고 앓고 있는 치과질환 중에 고양이 치아 흡수성 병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많은 분들이 고양이 칫솔질 하는 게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칫솔질하는 영상을 만들 꽤 오래되긴 했지만 그 영상은 여전히 많은 분들이 보시더라고요. 그만큼 고양이 치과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고 걱정도 많이 하시고, 치아 질환, 치과 질환은 좀 강아지에 비해서도 조금 압도적으로 좀 많은 것 같기도 해요. 체감상. 특히나 이 대표적인 치아 흡수성 병변 질환은 고양이한테 있어서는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질환이기도 하고, 알게 되더라도 약간 좀 공격적인 치료를 조금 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오늘 조금 이야기를 잘 들으시고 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치아 흡수성 병변이 뭐냐라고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어, 일단 심플하게 설명을 드리면 치아 자체가 흡수된다 이거예요. 엑스레이를 찍어야지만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보면은 이게 좀 쥐가 파먹은 듯이 아니면 치아가 녹는 듯이 그런 양상을 좀 보이는 질환이라고 보시면 돼요. 말 그대로 치아 흡수성 병변이라고 하는 거는 치아가 흡수돼서 녹는 약간 그런 듯한 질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증상이 있어야지 조금 알 수 있을 텐데, 이 질환은 가장 무서운 건 뭐냐면 육안적으로 구분하기가 힘들어요. 내가 이빨 아무리 봐도 이게 치아 흡수성 병변인가? 아니면 문제가 있는 건가? 치주염이나 구내염 같은 경우는 눈에 보여요. 뭐 이빨이 잇몸이 많이 붓는다던가 아니면 입 안이 막 빨개진다던가 이런 것들이 육안적으로 보기가 쉬운데, 이 치아 흡수성 병변은 이 육안적으로 구분이 되게 어렵다라는 게 이 질환의 제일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왜냐면 내부적으로 이게 진행이 되기 때문이에요. 대신 기본적으로 어떤 증상들이 조금 있냐면은 아이가 좀 밥을 좀 안 먹는다던가, 밥 먹는 걸 좀 힘들어한다던가, 그러니까 구강 통증이 있다던가, 아니면 침을 좀 많이 흘린다던가, 입에서 구취가 좀 난다던가. 근데 대부분은 통증하고 연관된 경우가 많아요. 저희 병원도 이제 검진을 하고 뭐 건강검진이나 치과질환 했을 때 치료를 하면은 치료에 대한 고양이의 만족도는 되게 높은 편입니다.
왜냐면은 사람도 치통 있으면 힘들잖아요. 밥 먹는 거. 차가운 물 마시기도 힘든데 고양이 입장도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고양이가 단순하게 입맛이 까다롭다 이게 아니라 이 치아흡수성 병변이 있어서 잘 안 먹게 되고 그냥 부드러운 음식만 뭐 찾게 된다던가 문제가 확인이 되고 치료를 받게 되면은 많이 드라마틱하게 식욕이 좋아졌다라는 피드백을 전 되게 많이 받고 있어요. 보통은 통증이 사라지면서 자연스럽게 식욕이 좋아지는 이런 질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치아흡수성 병변이 왜 생기냐라고 한다면 원인은 너무 다양해요. 뭐 심지어 예를 들어서 뭐 면역저하증이라는 뭐 고양이 전염병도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뭐 고양이 백혈병도 이게 이 원인이 돼서 생기기도 하고, 사료 이슈 때문에 뭐 비타민 D를 너무 과도하게 섭취해가지고 뭐 치아흡수성 병변이 생기기도 하고, 아니면 양치가 꾸준히 잘 되지가 않아서 자연스럽게 치아흡수성 병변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 치아흡수성 병변은 원인은 되게 다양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보통 저희가, 저는 이 치아흡수성 병변을 자주 보기 때문에 육안적으로 약간은 구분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치아의 색깔이 좀 바뀐다던가 치아 주위에 약간 잇몸의 변화가 생기기 때문이에요. 또한 이 치아흡수성 병변은 호발하는 이빨이 있습니다. 호발한다라는 거는 잘 발생하는 치아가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위쪽 어금니, 상하 어금니 양쪽에, 밑에 하악 어금니 양쪽은 되게 호발하는 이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많은 분들이 어금니를 보기도 힘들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고양이 어금니까지 하려면 벌써 도망가 있거든. <laughs> 도망가 있으니까 어금니에 잘 생기는데 어금니를 볼 수가 없어. 그 다음에 또 잘 호발하는 치아가 파수꾼 치아라고 하는 이 아래 송곳니 바로 뒤에 있는 이빨이에요. 그 이빨을 보시면은 요, 요 치아가 변색이 되거나 이빨 색깔이 좀 달라요. 아이보리를 띈다던가, 그러니까 하얀 게 아니라 조금 투명에 가까운 색깔을 띈다던가 좀 이상한 치아 색깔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러면은 아, 우리 애가 치아흡수성 병변이 왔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하지만 이게 가장 정확한 진단을 하기 위해서는 육안적인 평가보다는 무조건 동물병원에 가셔서 치과 엑스레이를 다 찍어보는 게 제일 정확해요. 왜냐하면 육안적으로 봤을 땐 전혀 문제 없이 보이기도 하거든요. 이 치아흡수성 병변은. 이게 되게 이 질환의 특징인 거예요. 이 질환은 단계가 있어요. 보통 한 일곱 가지 단계로 나누기도 해요. 그러니까 초기 단계에서는 당연히 크게 티가 안 나요. 그냥 잇몸 자체가 약간 녹아내렸나? 약간 이 정도? 치과 가면은 이렇게 꽂아가지고 잇몸이 떠 있는지를 소실된 거를 보는 검사를 하기도 해요. 사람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잇몸이 얼마만큼 소실되는지 체크를 하고도 잇몸이 뜬 검사를 하는데 간단한 검사입니다. 이거 했을 때 뭐 대략 한 영 점 몇 밀리 정도 약간 아 이게 좀 소실됐다, 문제됐다 이 정도의 단계가 있는 경우도 있고요. 이게 중등도 이상으로 갈수록 잇몸의 변화가 좀 심각해지죠. 잇몸에 발적이 생긴다던가 부종이 생긴다던가 이런 경우들도 많이 생깁니다. 아니면은 아까 말한 거 치아에 변색이 생긴다던가 이런 경우도 발생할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마지막 말기가 되면 특히 이제 파수꾼 치아라고 하는 아까 말한 아래 송곳니 뒤쪽에 있는 이빨, 이거는 관찰하기가 좀 쉽잖아요. 이 이빨이 사라진 애들도 있어요. 사라진 경우는 어 우리의 이빨이 부러졌나? 아니면 없어졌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치아 흡수성 병변의 말기까지 됐을 때 아예 녹아서 잇몸이 덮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밀하게 보는 게 되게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거는 치과 엑스레이를 정기적으로 찍는 거죠. 근데 치과 엑스레이를 찍으려면 보통은 어금니 쪽 치석이 많이 생겨서 스케일링을 정기적으로 받으면서 치과 엑스레이를 찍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러면 이 치아흡수성 병변이 생긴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땐 안타깝게도 치료 방법은 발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발치를 하기 전에 낮은 단계 스테이지 일부터 스테이지 뭐 칠까지 있다라고 했을 때 이 무조건 스케일링, 치석을 제거해 주는 건 기본이에요. 기본적으로 치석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치과 엑스레이를 찍고 치과 엑스레이에 따라서 이 부분이 치아 흡수성 병변 소견이 보인다, 녹는 소견이 보인다, 막 뚫려 있는 경우가 있으면 이거는 바로 외과적인 시술, 외과적인 수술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발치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정기적으로 이 치과 체크를 하면서 이게 점점 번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번지는 치아에 대해서는 또 추가적인 발치를 차후에 하기도 합니다. 심한 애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삼 개월 간격으로 치과 엑스레이 찍으려고 재검을 하기도 하고요. 간혹 이제 이 치아 흡수성 병변에 발치를 안 하는 경우는 이제 정말 이게 너무 오래돼서 안쪽 어금니 말고요. 제가 말한 송곳니 뒤에 있는 파수꾼 치아의 경우에는 흡수가 돼서 덮는 경우에는 굳이 발치까지 진행하지 않아요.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간혹 치석을 녹이는데 막 어떤 뭐 영양제가 있다 이런 <laughs> 얘기들이 있어서 치석을 녹이는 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올바른 칫솔질, 그 다음에 플라그가 생성되기 전에 관리하는 거, 물리적인 자극을 줘서 없애는 게 되게 중요하죠. 물론 그런 물리적인 자극을 직접적으로 주는 거 말고 뭐 껌이라던가 아니면은 보조제를 통해서 플라그를 예방하는 수준까지는 좋아요. 그런 제품들은 사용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대신 이, 이미 치석이 있는 돌이죠. 치석은 말 그대로 돌이잖아요. 근데 그거를 녹인다? 먹어서 치석이 완전 사라진다? 그거는 <laughs> 정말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싶은 거는 그런 치석을 녹인다라는 제품은 뭐 관심도 가지실 필요도 없고요. 구매하실 필요도 없고 그냥 치태, 플라그 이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올바른 양치질, 올바른 양치질도 중요하지만 고양이는 사람과 달라서 편안하게 양치하는 양치 교육을 평상시에 하는 거를 매우 추천드려요. 뭐 간혹 치석이 떨어져 나가는 경우는 있어. 물리적 자극 때문에 정말 운이 좋아서. 근데 그런 경우는 있지만 치석을 막 녹인다? 라는 거는 저는 정말 과대광고가 아닌가 싶네요. 오늘 고양이 치과 삼 대장, 치과질환 삼 대장 첫 번째 어, 고양이 치아 흡수성 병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안녕.